안녕하세요, 구기동입니다. 로스트아크 인벤의 아르카나 편을 올렸었는데요. 팁과 노하우 게시판에 베스트3로 선정됐습니다. 오! 오늘은 12월 12일 밸런스 패치 이후 서머너 스킬 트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서머너가 정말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이번 편은 서머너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태훈님, LimLim님, 연우김님, 시래정님, 히히님, 잉크님, 최도영님, Jerry_님께서 총 8분이 신청을 해주셨고요. 서머너는 1위부터 20위까지 순위 안에 2명이 있고요. 1위인 까리에서 미안님부터 10위인 안견님까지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이번 밸런스 패치 내용을 보시면요. 쏜살 바람새부터 고대의 창까지 다 버프가 됐습니다. 자, 고대의 기운 확률이 증가했고 마나 회복량도 증가했고 그리고 캐스팅 속도 증가했습니다. 자, 표를 보시면은 1위부터 10위까지 나열을 했고요. 스킬 포인트와 PVP 등급을 표시했습니다. 자, 좌측에는 스킬을 나타냈고요. 파랑색은 이번에 밸런스 패치 때 버프된 내용입니다. 자, 마력의 결정체는 두 분밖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고, 마력의 질주를 보면은 이거는 10분이 사용하시는데 이거는 그냥 폭풍의 질주, 약점 포착, 파괴 전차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순간 폭발은 선택사항인데요. 총 7분, 5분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사용하신다면 기운조절, 급속 폭발이 좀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쏜살 바람새는 이번에 버프가 됐으나 한 분밖에 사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LCD는 트포 2와 3이 모두 다 동일하기 때문에 그대로 가시면 되겠는데, 트포 1에서 마력 증폭과 소환 유지로 나눠집니다. 하지만 마력 증폭이 좀 더 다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마력 증폭을 추천드리고요. 파오루는 트포 2의 공격력 강화는 모두 다 동일하시고 트포 1도 황혼의 연수가 대다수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트포 3이 화염의 파오루랑 푸른 불꽃 파오루 나뉘는데 화염의 파우루가 5분, 푸른 불꽃 파우루가 4분이기 때문에 이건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리리는 공격력 강화랑 무력화 명령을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윙드 스피릿은 또 선택사항인데요. 사용하신다면 마나 회복, 썬더 스피릿, 소용 도리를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지붕괴는 트포 2는 흔들림을 찍으시고 트포 1에서 대균열과 화염 붕괴 중에서 원하시는 걸 찍으시면 되겠는데 대균열이 좀 더 많은 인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물의 정령은 이번에 버프가 됐는데 마나 회복량이 좋아져서 그런지 6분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대의 창 같은 경우에는 재빠른 시전이 이번에 버프가 됐고요. 캐스팅 속도가 20%에서 30% 증가했기 때문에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트포 2와 3은 폭열의 창, 응축된 힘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 추천 스킬 트리를 보면요. 제가 설명하는 동안 스킬 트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황색 스킬은 이대로 스킬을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좋겠고요. 그리고 노란색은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기공사, 바드, 아르카나, 워로드 편을 정리를 했는데요.
서머너가 가장 애매합니다. 선택해야 되는 사항도 많고 너무나 여러가지이기 때문에 정리하는데 정말 힘들었는데요. 여기 최종 추천 스킬 트리에 나와 있는 거는 304포인트 기준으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284 스킬 되시는 분들은 노란색 셀에서 한 개만 빼주시고 사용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264 스킬이신 분들은 노란색 중에서 두 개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윙드 스피릿이랑 마리린은 그대로 가져가신 편을 더 추천을 드리고, 스킬 포인트가 284 스킬이 있으신 분들은 순간 폭발을 제외하시고, 그리고 264 스킬 정도 되시는 분들은 순간 폭발과 대지붕괴를 제외하시고 나머지를 찍으시는 편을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스킬들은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서머너 스킬 트리를 확인해 봤는데요. 스킬 트리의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저는 랭커들이 사용하는 스킬 트리를 통계를 내서 정보를 드리는 것 뿐이고, 정답은 여러분들께서 남겨주시는 댓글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각 클래스에 대한 요청사항 이외에도 여러가지 테스트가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마리린은요. 자, 그리고 마리린은, 아, 이거 왜 리을이 두 개야? <laughs> 아, 나.